안녕하세요. WMH 채널입니다. 2017년 초 삼성전자가 더 이상 디지털 카메라를 생산, 판매하지 않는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하자 많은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카메라를 생산하는 업체가 없어졌다고 아쉬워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미래의 디지털 카메라는 스마트폰에 흡수될 거란 전망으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이미지 센서에 집중 투자를 하였습니다. 작년 1월에는 저조도 촬영, 광각 사진 기술 등 모바일 기기에 최적화된 다양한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 기업인 코어포토닉스를 인수하여 이미지 센서 분야를 더욱 강화하였고, 지난해에는 6,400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선보인 데 이어 2019년 업계 최초로 1억 화소 벽을 깬 아이소셀 브라이트 HMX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삼성이 드디어 괴물 같은 카메라 기능을 갖춘 갤럭시 S20을 발표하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역대급 카메라 기능을 앞세운 갤럭시 S20을 발표한 가운데 디지털 카메라 무용론이 점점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갤럭시 S20은 1억 800만 화소 광각 카메라를 장착했는데, 그것은 그동안 고가의 DSLR 카메라에서만 구현되던 화질이 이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해진다는 말과 같습니다. 10년 전 500만 화소에 비하면 무려 20배나 성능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이 때문에 디지털 카메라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일본 카메라 업체는 비상이 걸렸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휴대성이 좋은 스마트폰이 카메라 기능까지 전문가용 DSLR급으로 발전한 만큼 굳이 비싸고 휴대마저 번거로운 DSLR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할 필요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폰카에게 DSLR은 아직 넘사벽이란 반론도 여전하지만 과거에 비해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일본 카메라 업계의 추락이 불가피해졌다는 관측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15일 SLR 클럽과 클리앙 등 주요 카메라 IT기기 커뮤니티에서는 갤럭시 S20의 카메라 성능에 대한 평가와 함께 DSLR 카메라 무용론을 둘러싼 갑론을박이 한창입니다. 일단 최근 발표된 갤럭시 S20의 카메라 성능이 기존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성을 지녔다는 것에 대해 대체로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갤럭시 S20은 폰카의 끝판왕이라는 세간의 평가에 걸맞게 업계 최초로 1억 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와 5배 광학줌, 최대 100배 스페이스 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100배 디지털 줌임에도 구글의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화질을 보완해주고, 특히 스마트폰의 취약점으로 지적되어 왔던 어두운 곳에서 저조도 촬영이 가능해 DSLR에 비교해 손색이 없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동영상의 경우 일반 하이엔드 DSLR의 4K를 넘어 갤 S20은 8K 고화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카메라 마니아들이 주회원인 SLR 클럽에서는 이쯤 되면 DSLR을 넘어섰다, 무거운 카메라 더 이상 들고 다닐 이유가 없다거나 디지털 카메라 중고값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 DSLR이 사라질 날이 멀지 않았다는 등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SLR 클럽 회원은 갤럭시 S20을 보니 폰카의 발전이 눈부시다면서 물리적 한계라고 생각하던 화각도 광각과 표준에 이어 이제는 망원까지 여러가지 렌즈를 장착해 해결한다고 호평했습니다. 이어 DSLR에 비해 부족한 아웃포커싱이나 노이즈 억제, 해상력 등은 소프트웨어 발달로 극복 가능한 문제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S20의 카메라 성능 향상에도 불구하고 어디까지나 폰카일 뿐 DSLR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라는 반론도 여전합니다. 특히 갤럭시 S20이 자랑하는 1억 화소 센서와 100배 스페이스 줌에 대한 논박이 한창입니다. 아무리 AI로 보정하더라도 여전히 디지털 방식의 확대인 만큼 DSLR의 압도적인 광학줌으로 촬영한 사진과 직접 비교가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한 회원은 화소수가 1억 개라 해도 이미지 센서의 물리적 크기가 작은 이상 화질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회원은 스페이스 줌의 경우 100배 확대가 가능하지만 실상 광학줌은 5배 정도이고 나머지는 사실상 디지털 줌으로 키운 것 아니냐면서 AI로 보정하더라도 DSLR 망원 렌즈처럼 선명한 광학줌과 비교는 어렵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그러나 갤럭시 S20의 등장으로 향후 DSLR의 입지가 더 좁아질 것이라는 전망에는 이견이 없는 분위기입니다. 클리앙의 한 회원은 일상적 촬영이나 SNS를 주로 하는 라이트 유저라면 더 이상 DSLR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를 살 필요가 없어 보인다면서 렌즈나 카메라 본연의 물리적인 성능에는 한계가 있겠지만 스마트폰은 휴대성이 좋고 동영상 촬영이나 화상의 프로세싱 능력은 이미 스마트폰이 디카를 넘어선 게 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스마트폰 카메라의 발전으로 인해서 디지털 카메라 업계는 그야말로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일본 카메라 영상기기공업회에 따르면 2019년 글로벌 디지털 카메라 출하량은 1,521만 대로 전년 대비 21.7% 감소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일본 디지털 카메라는 지난해 불매운동의 직격탄을 맞아 국내 판매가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나아가 올해 출하량은 지난해보다 23.3% 줄어든 1,167만 대로 더 하락할 전망입니다. IT기기 전문가들은 갤럭시 S20의 카메라 성능을 확인한 일본 디지털 카메라 업계는 그야말로 패닉 상태일 것이라면서 앞으로 DSLR급 하이엔드 디카 수요가 더 줄어들어 상업용 사진 촬영 전문가나 일부 마니아층에만 국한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은 스마트폰이 디지털 카메라를 대체할 것이라 예상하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이미지 센서를 집중 개발하여 스마트폰에 고화질의 이미지 센서를 탑재하고 스마트폰과 이미지 센서 점유율을 동시에 높인다는 것이 삼성의 계산이었는데 지금까지는 삼성의 의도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 8월 아이소셀 브라이트 HMX 이미지 센서는 샤오미와 오포 등 중국 스마트폰 업체에 공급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의 고성능 이미지 센서가 많이 공급되면 될수록 디지털 카메라 시장은 점점 축소되어 이 시장을 장악한 일본 업체는 어려움에 빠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의 갤럭시 S20 출시는 어쩌면 일본 디지털 카메라 업체에 사망을 선고한 거나 다름없다고 느껴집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WMH 채널이었습니다.